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병원 영안실에 시체 세 구가 들어오는데 놀랍게도 세 명 다 웃으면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 직원이 물어봐요. 그 영안실에 시체를 데리고 오는 그 사람에게 물어봐요. 아니, 어떻게 똑같은 날 세 명의 시체가 들어오는데 셋 다 웃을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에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듣기로는 이 첫 번째 분은요, 어, 로또 일 등에 당첨됐다가 너무 좋아서 웃다 돌아가셨대요. 심장마비로. 그래서 웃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웃는 얼굴이고요. 두 번째 분은 자녀가 학교에서 전체 일 등을 해서 너무 행복해서 웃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웃는 얼굴이에요. 그 세 번째는 왜 웃는 거예요? 그랬더니 세 번째 분은요, 아주 멋있는 관광지에서 사진을 찍는데 갑자기 번개가 쳤는데 카메라 후레쉬인 줄 알고 환하게 치즈하듯 웃다가 돌아가셨대. 번개 맞아 돌아가셨대. 그래서 웃다가 돌아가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요즘 시대는 웃는 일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웃길 일도 없고 웃다가도 돌아가면 현실이 있으니까 삶이 참 곤고하고 어려울 때가 많아. 집안에 들어가면 자녀들 때문에 고통, 또한 남편 아내 때문에 스트레스, 직장에 가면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또한 사업을 운영하거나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은 매출이 안 올라니까 스트레스 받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웃을 일이 없어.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웃으래요. 성경을 보니까 평안하래요. 성경을 보니까 안식하래요. 왜? 우리에겐 자격이 주어져 있대요. 그게 뭐냐면 너희들은 나를 믿으니 너희들은 안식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늘 안식하며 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안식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가 히브리서를 계속 보고 있는데 안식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히브리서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안식을 잘못 해석하면 구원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안식한다. 하나님 안에 안식한다. 어, 내가 구원받을 수 있구나. 구원받는구나 라고 구원이라고 해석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안에 보면 이 안식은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고 표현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구원이라고 해석하면 내가 구원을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걸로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구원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거예요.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가 그분을 믿음으로 얻는 것이 구원이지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니거든요. 그건 구원이 아니야. 그렇게 가르치는 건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구원이라고 해석해버리면 성경을 잘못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안식은 어떤 것이냐? 안식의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데 성경을 직접 보겠습니다. 본문 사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대요. 그런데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대요. 그러니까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자, 그의 안식은 무엇일까요? 그는 하나님을 말해요. 그러니까 그의 안식이라는 건 하나님의 안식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식이 뭘까요? 자, 히브리서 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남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에게는 안식할 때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안식은 하나님의 안식인데 그 안식에 들어갈 조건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만이 그의 안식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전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의 안식, 하나님의 안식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본문에 다 나와 있어요. 사 장 사 절 말씀 볼까요? 시작.
제칠일에 관하여는 우리 이르시되 하나님은 제칠일에 그 모든 일을 쉬셨다 하셨으니.
여러분, 이거 천지 창조의 얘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며칠 만에 만드셨죠? 육 일 만에 만드셨어요. 칠 일째는 뭐 하셨죠? 쉬셨어요. 그걸 뭐라고 해요? 안식. 쉬셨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앞에는 안식 얘기를 쭉 하고 그의 안식에 들어가라라고 쭉 한 다음에 그리고 뒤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쉬셨다. 이것은요, 할 일이 없이 빈둥빈둥 노는 뜻이 아니라 모든 걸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행복하신 거야. 그리고 만족하신 거예요. 그리고 기쁘신 거예요. 우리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어요? 기뻐하셨고 만족하셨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야. 이 쉼이라는 건, 이 안식이라는 건, 하나님의 안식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했다, 하나님이 쉬셨다, 만족했다, 온전하다, 이런 뜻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른 말로 오늘날 우리의 단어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기뻐한 것처럼 나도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이 만족하신 것처럼 나도 만족할 수 있다. 이거를 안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마음 가운데 평안함, 기쁨, 만족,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하나님이 주신 안식이 우리에겐 자격이 주어져 있는데 문제는 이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다. 이 얘기예요. 이거 구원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은 평안, 기쁨, 만족, 승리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히브리서 기자가 또 얘기를 합니다. 삼 장 십일 절 말씀 볼까요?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더하여 맹세함과 같이 그들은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자, 하나님이 화가 났어. 노했어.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사건이냐면 출애굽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때 사십 년 방황했지 않습니까? 왜 방황했어요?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보지 못했어. 일 세대 가나안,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사십 년 동안 죽었고요. 여호수아와 함께 그 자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안식에 들어간 사람은 누가 안식에 들어갔느냐? 그 후손들이 들어간 것이다. 원망한 사람들은 못 들어갔다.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똑같이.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야. 그런데 못 들어갔어. 근데 어떤 사람은 들어갔어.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식이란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안식이라는 거예요. 근데 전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아까 처음에 하나님의 안식은 뭐라고 했어요? 기쁨이요, 감사요, 만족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 안식의 의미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기뻐했나요? 만족했나요? 우리가 볼 때 막연하게 생각할 때 그렇지, 만족했지, 기뻐했지 라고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들어가는데 이미 가나안 땅에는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가나안 민족이 살고 있었어. 그래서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전쟁을 펼쳤어요. 그 전쟁 이야기가 여호수아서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평안한 게 아니야. 뭐가 있었습니까? 전쟁이 있었어요. 전쟁이 있는데 어떻게 평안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땅을 분배하기까지 계속 싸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여리고성부터 싸웠어요. 아시죠? 여리고성에서 싸우고 아이성에도 싸우고 계속 싸우는데 어떻게 만족하고 기뻐하며 평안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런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안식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자, 이게 이런 뜻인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 자체가 안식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전쟁이 있죠. 다툼이 있죠. 싸움이 있어요. 괴로움도 있어요. 힘들어요. 전쟁을 치르는데 어떻게 안 힘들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불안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두렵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뭡니까? 하나님이 들여보내신 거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전쟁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전쟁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반드시 승리를 보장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긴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 이겼습니다. 아간의 죄 빼고는, 아간의 죄 때문에 아이성에 패배한 것 빼고는, 죄 때문에 패배한 것 빼고는 다 이겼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두 번째 안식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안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승리를 보장해 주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걸 믿으면 기뻐할 수 있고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안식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전쟁도 있고 불편함도 있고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승리케 해주신다는 보장의 약속이 있습니다. 이걸 믿는 사람은 감사할 수 있어요. 오늘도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안식은 평안도 있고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지만 승리의 의미도 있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안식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오셔갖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가상칠언의 맨 마지막 말씀, 다 이루었다. 제가 몇 번 설교했지만 이걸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 이렇게 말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 지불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다 완불했다. 여러분, 내가 물건을 사는데 할부 말고 일시불로 다 지불해버리면 마음이 평안해. 근데 내가 할부로 사면 이거 언제 끝나나 늘 고통스럽잖아요. 이게 똑같은 거야. 지불했다는 뜻이야. 내가 너희들의 죄를 내 목숨으로 다 지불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제 만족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천지를 만드시고 만족하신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시고 만족하신 거예요. 이제 주님도 평안하신 거예요. 주님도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똑같은 거야. 이것도 하나님의 안식이요, 하나님이 천지 창조한 것도 하나님의 안식이라. 똑같이 구약과 신약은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구원도 어떻게 돼요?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또한 어떻게 돼요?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얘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주 유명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라. 쉼. 다른 말로 안식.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안식케 하리라 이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할게 이 말이에요. 이 말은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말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안식에 들어갈 자격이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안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했고 하나님도 똑같이 말씀했고 이걸 종합하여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이 안식에 들어간 분이 있는가 하면 들어가지 못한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있죠. 한 노인이 길을 가는데 무거운 짐을 지고 가요. 근데 한 마차가 지나가는데 이 노인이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십니까? 하니까 저기 갑니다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내 마차에 타세요 했어요. 마차에 이 노인 탔습니다. 근데 마차 주인이 마차를 끌고 쭉 가는데 이 노인이 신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계속 그러는 거야. 아니 마차를 태웠는데 계속 힘들대. 뒤를 돌아봤더니 이 노인이요, 마차를 타고 짐을 지고 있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힘들지. 마차 주인이 얘기해요. 아니 마차를 탔는데 왜 짐을 지고 계세요? 그랬더니 이 노인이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 당신이 나를 태웠지 짐까지 태운 건 아니잖아요. 내가 미안해서 짐은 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여러분, 짐을 지고 걸어가나 짐을 지고 마차를 타고 가나 힘든 건 똑같은 거예요. 이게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마차를 탄 거란 말이죠. 그런데 나는 여전히 짐을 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힘들지. 이 짐도 주님 뭐라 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짐도 맡기라는 거지. 짐도. 나만 맡기는 게 아니라, 내 인생만 맡기는 게 아니라 짐도 맡겨버려야 내가 평안한 거죠. 근데 그 쉼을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어떤 분은 늘 밝고 늘 행복해. 근데 어떤 분은 늘 우울해. 왜 그럴까요? 똑같이 예배드리는데 왜 그럴까요? 어떤 분은 안식에 들어간 거고요. 어떤 분은 짐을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건 예수님을 믿으면 다 얻어요. 그런데요, 이 안식은요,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안식은 저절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노력해야 얻어지는 거예요. 왜냐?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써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안식이 뭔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 안식에 어떻게 들어갈까요? 이 방법이 오늘 성경에 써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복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누구든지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뭐하라? 힘쓸지니, 다른 말로 노력할지니, 애쓸지니. 안식은 그러므로 누가 힘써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힘쓰는 거야.
내가 기도해서 그냥 주님이 저절로 안식을 집어넣는 게 아니야. 내가 예수를 믿으면 저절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거는 은혜니까. 근데 안식은 내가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 분명히 써있어요. 힘쓸지니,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 노력할지니. 그러니까 이 안식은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이 아니라 아까 지금 제가 서두에 설명드린 모든 것들이 안식이다라는 거예요. 우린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노력을 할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는 분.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활력이 있다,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가 들어오면 내 골수를 쪼개고 관절을 쪼개고 내 폐부를 쪼개고 내 마음을 쪼갠다. 그리고 그 다음 절 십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그러므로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 다 드러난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첫 번째 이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해야 되느냐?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하나님께 감춰줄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믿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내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도 아시는 거예요. 내가 감추려고 노력해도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 어떻게 될까요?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시는 거야. 하나님은 아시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는 거야. 나는 회개할 뿐이고 용서해 주시는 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면 그 나오는 결과물이 뭐냐? 그때 나오는 결과물이 안식입니다. 죄를 짓고서는 평안을 얻을 수가 없어요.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 회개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거예요. 이건 내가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죄를 짓고 감추면 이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죄를 숨긴 것처럼, 아간이 죄를 숨긴 것처럼, 이 죄는 내가 숨길 수도 있고요, 드러낼 수도 있어요. 그건 내 마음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셔야 돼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회개하셔야 돼요. 그러면 안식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슬픔도 마찬가지예요. 고통도 마찬가지예요. 슬픈 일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스스로 생각해. 아, 남자는 울면 안 돼. <laughs> 울면 안 돼. 사람 앞에서 내가 이 얘기하면 사람들은 나를 만만하게 볼 거야. 나는 얘기할, 얘기할 수. 그러면 이 슬픔과 고난을, 고통을 하나님 앞에 갖고 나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다 아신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이러 이러 이러해서 슬퍼요. 이러 이러 이러해서 고통스러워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슬픔과 고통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위로해 주시면서 안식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에 의거하여서 설명드리자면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솔직해져야 된다.
죄든 고통이든 고난이든 실패든 실수든 다 하나님께 다 고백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는 안식에 들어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께 다 솔직해져야 되는 거예요. 친구한테, 친한 친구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다 미주알 고주알 다 얘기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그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봐야 겠어요. 두 번째는 안식을 얻기 위해서는 성경에 써인 대로 말씀드리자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안식에 들어가지만 말씀을 멀리하는 사람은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해요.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건 여러분의 노력이에요. 내가 시간을 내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시간을 내서 설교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시간을 내서 말씀을 암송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시간을 내서 말씀을 중얼중얼 읊조려야 되는 거예요. 이건 내 노력이야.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욥의 경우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는 뭡니까? 말씀으로 이끄신다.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도 말씀이고 지금 제가 설교하는 것도 말씀이고 꿈으로 듣는 것도 말씀이에요. 그리고 기도할 때 응답받는 것도 말씀이에요. 또 하나, 하나님은 섭리로 인도하신다. 섭리는 다른 말로 은혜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렇게 이렇게 이끌어 가셔. 그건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여러분들의 이끄시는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잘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끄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라고 믿고 살아가면 내 안에 평안이 오는 겁니다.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자, 말씀을 가까이 한다, 묵상한다는 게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편 일 편 이 절입니다. 시작.
복이 된 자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 율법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묵상이라는 단어는 하가라는 단어를 쓴다 했죠, 히브리어로. 하가는 읊조린다. 읊조린다는 건 중얼거린다. 그러니까 말씀을 늘 중얼중얼거리면서 읊조리면서 외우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이게 묵상이에요. 묵상은 성경 읽고 그냥 잊어먹는 게 아니라 그 성경을 읽었으면 일주일 내내 중얼중얼중얼 거리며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이 복 가운데 뭐가 있는 거예요? 안식이 있는 거예요. 평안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시간을 내서 말씀을 읽으셔야 되고 외우셔야 되고 그렇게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구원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마음이 두렵거나 염려가 되면 제가 쓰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두려움이 오거나 염려가 오면 첫 번째 기도합니다. 기도해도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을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어떻게 하느냐? 성경을 펴요, 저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혼자 방에서 크게 읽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크게 읽어요. 그럼 그 말이 내게 들리거든. 말씀이 들리면 내 마음에 평안이 와요.
그 말씀이 평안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렵거나 불안하면 성경을 피시고 크게 읽으세요. 읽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과 가까이 하는 사람은, 묵상하는 사람에게는 이 안식이 올 줄로 믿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 안식에는 어떻게 들어갈까요? 오늘 본문을 볼까요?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들과 같이 우리도 그 전함을 받은 자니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
맨 마지막 절이 중요해요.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 화합시키지 아니함이라. 어떤 사람은 왜 똑같이 예수님을 믿는데 평안하고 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데 불안하느냐? 맨 마지막 말씀이 정답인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으면 그 믿음과 말씀을 내 삶으로 결부시켜야 된다. 화합시켜야 된다. 그런데 불안한 사람들은 결부시키지 못하기 때문이다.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걸 들었으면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을 시키라 이 말이에요. 그대로 말씀을 읽어야지. 그래야 내 가운데 평안이 오고 안식이 온다. 이게 말씀을 듣고 끝나는 분들에게는 이 평안이 올 수 없다고 히브리서에 분명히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노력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안식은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영적인 생활과 경건 생활을 통해 이루어짐을 분명히 믿으셔서 이번 주도 하나님 평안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